오늘은 경또와 한판 붙을 거예요. 바로 Watermelon Go 수박 만들기 게임 대전 모드가 생겼습니다. 와!
와, 드디어 민또를 이길 수 있겠구나. 실은 민또야, 너 하는 거 보고 살짝 답답했어. 어허.
뭐야? 내가 아직 수박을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 이번에 꼭 만들겠어. 경또를 이기면서 말이지. 호호호.
어허, 좋아. 그 도전 받아주도록 하지. 덤벼라! 수박 먼저 만들기 게임 시작!
이러다가 둘 다 못 만들고 끝나는 건 아니겠지.
가자!
자, 그러면 포도.
오렌지!
여기 왼쪽이 저예요. 여기 지금 영상 보시기 편하게 왼쪽에 민또 사진, 오른쪽에는 경또 사진이 있어요.
어차피 내가 이길 거야.
아니, 토마토 마치 경또의 얼굴처럼 찐빵처럼 생겼군.
뭐예요? 찐빵이야?
심리전에서 제가 이기고 있는 것 같군요.
포도 얼굴은 민또구만.
아이, 뭐야!
<laughs> 대결이다.
포도 <laughs> 이상하게 얼굴로 보니까 이상하게 생겼네?
<laughs>
아니, 이제 둘이서 게임도 할 수 있다니 이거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이러면?
친구랑 같이 하기 딱 좋아요.
원래 이 게임은 혼자밖에 못했습니다.
민또야, 이거 봐. 나 사과 2개 생겼어요.
저는 벌써 사과 두 개 합쳐가지고 여기 배가 됐거든요.
아니, 저도 배 됐거든요.
저기요, 집중하세요.
아차차차.
이 게임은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빨리.
천천히 빨리. <laughs> 어차피 이거 진짜 설계를 잘해야 됩니다.
<laughs>
밑에부터 차근차근 쌓아가야 돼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경또는 아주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말 많은 사람이 지는 거 알죠?
아이, 뭐예요? 제가 진짜 실력을 보여드리죠.
제가 숨은 고수입니다.
아, 경또야, 이거 미리 누르는 게 어때? 기권 표시 말이야.
아, 뭐예요? <laughs>
이거 누르면 기권할 수 있어요? 저기요, 저 배 두 개 합칠게요. 짜잔!
아니!
하하하, 전 벌써 복숭아가 생겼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저처럼 이렇게 천천히 해야죠.
이거 어렵네.
이거 봐봐, 경또 지금 벌써 다 이상하지? 여기 배끼리 못 합친대요.
어허! 안돼!
이게
토마토가 가운데 끼어있어요.
혼자 있을 때 답답해 보였겠지만 이 게임 실은 엄청 어려운 거였다고요. 에차. 포도를 합쳐야 되는데 여기 못 합치겠네. 에차.
안돼! <laughs>
<laughs> 경또 점점 이상해진다. 이 게임은 빨리빨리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에요. 뭐야? 아니, 벌써 만들었네? 나도 합쳐. 배를 두 개 만들어야 돼.
파인애플 가자.
파인애플, 그래. 여기 복숭아 두 개 합치면 파인애플.
그 다음 파인애플이야.
제가 먼저 만들 것 같은데요.
무슨 소리죠?
무슨 소리긴요. 제가 먼저 만든다는 소리죠. 아니! <laughs> 혼자 있을 때 나를 응원하던 경또가 이제는 나를 이기려고 하고 있어.
어때? 해보니까 어렵지?
안돼!
<laughs> 여기 지금 사과가.
옆에 나오는 거 안 보고 있더니 이런 일이 있네.
이거 진짜 천천히 해야 됩니다. 또린이 여러분들도 하실 때, 아니 뭐야?
와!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요.
나도!
제가 먼저 했으니까 제가 실력이 좋은 거겠죠?
저기요, 경또. 지금 경또랑 나랑 차이가 있어요. 전 지금 왼쪽에 깔끔하게 돼 있고요. 경또는 아주 중구난방이군요.
그럼 깔끔하게 지겠군요, 민또가.
아니 뭐예요?
<laughs>
봐주지 않겠어.
파인애플 먹어버려.
<laughs> 파인애플 다음에는 멜론이야, 멜론.
후후.
오, 좋아 좋아.
아니 민또랑 나랑 비슷한데?
근데 가운데 오렌지가 껴있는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이 게임은 대전이기 때문에 아이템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뭐예요? 로벅스 충전해 왔는데.
오로지 실력으로. 아니 뭐예요? <laughs> 아니, 오로지 못 써요.
<laughs> 아이템 못 써요?
오로지 실력으로 가능합니다.
응. 그럼 침착하게.
잠깐, 나도 뭔가가 조금 꼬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차, 아차, 아차,
그래도 나 여태까지 했던 수박 게임 중에 가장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아차,
아니,
아차. 안돼. <laughs>
여기 딸기 때문에 못 합쳐지다. 이거 말이 안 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따가 여기 오른쪽에 멜론을 만들어도 왼쪽에 있는 멜론이랑 합체가 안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아니!
호호호호호. 복수가 좋았어.
아니 뭐야. 나도 경또처럼 그냥 막 할까?
뭐예요? 저 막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
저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아, 생각하고 하는 거였어요?
<laughs> 저 엄청 생각하고 하는 건데.
아니, 저 몰랐어요. 좋아 좋아!
아니 잠깐만요.
나도 따라잡고 있어. 게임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디다 넣어야 되지? 그쵸? 그쵸? 쉽지가 않군. 합체! 좋았어! 아, 근데 사과가 왜 안 합쳐져?
안돼!
자, 사과 다시. 아, 경또야 괜찮니?
잠깐! <laughs> 이거 뭔가 잘못됐어요.
<laughs> 점점 점점 자리가 안 보이는데요?
와!
오, 안돼. 여기 제가 합쳐질 것 같은데. 아니
오오오오오.
경또 진짜 막 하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잘하지?
<laughs> 자꾸 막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는 엄청 신중하게 지금 하나씩 두고 있다고.
호호호호호.
이거 합쳐져야 되는데 안 합쳐졌다. 좋아, 합쳐져라. 오!
아니! 아!
와! 아니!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잠깐, 이럴 수 없어.
아니, 여기 방울토마토 하나가 지금 나를 방해하고 있어.
다행이야. 방울토마토야 거길 막고 있어. 알았지?
아니, 너 방울토마토 너 이러면 안 되는데.
사실 방울토마토 내 편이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방울토마토를 짓눌러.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아니, 이거 진짜 억울하다, 이거 진짜.
여기 왜 말이 없나 했는데 여기 아주 난리군요. 좋아! 아, 안 돼!
어.
아, 이거 방울토마토 하나 때문에 이게 이렇게 안 된다고?
<laughs>
저기요. 뭐야, 아직도 경또가 있었네. 이거 아직 안 눌렀어요, 깃발?
뭐예요?
<laughs> 둘 다 큰일 났다. 사과를 합쳐서 그냥 여기서 배를 만들어야겠다.
저 복숭아 짱 많아요.
복숭아가 벌써 3개야. 근데 여기 과일 친구들이 다 막고 있어, 길을.
근데 이게 안 합쳐져요. 안돼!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내가 이기겠는데?
뭐예요? <laughs>
<laughs> 가만히 있을까요? 합체! 오! 여기를 이렇게 사과를 만들고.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뭔가 될 것 같으면서 지금 안 되고 있네. 아하. 쉽지가 않군요. 이 게임 아주 어렵습니다, 또린 여러분들.
제 거 방송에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저 너무 못해.
그래도 격도 지금 처음 하는 거잖아요. 처음 하는 거 치고는 조금 하는 겁니다. 에차.
안돼! <laughs>
<laughs> 여태까지 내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제 알겠죠? 와! 근데 걱정하지 마. 이 게임은 만약에 경또가 이 과일들이 꽉 쌓아서 이제 탈락해도 저를 지켜볼 수 있어요.
아, 정말요?
제가 게임을 재밌게 하는 걸 지켜보시면 됩니다.
와!
와!
멜론이다.
와, 나 처음은 아니지만 이제 수박 잘하면 만들 수 있겠는데?
아니, 이럴 수 없어.
뭔가 지금 아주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우와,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오늘? 오늘 무슨 날인가 봐. 오늘 뭔가 민또가 수박을 만드는 날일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안 보고 있었는데 여기. 경또야 괜찮니?
<laughs>
여기 난리 났다. 아, 아차차차. 좋았어. 후. 아, 이제 넣을 데가 없는데 큰일 났다. <laughs> 제가 하는 거를 그냥 천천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아차. 아유, 뭐야, 이거 딸기 하나가 이렇게 버티고 있네.
내 표정이요.
<laughs> 화났어. 아, 네, 격도 이제 슬슬 슬슬 이제 끝날 준비해야겠는데요.
안돼! 안돼! <laughs>
그래도 잘했어, 잘했어.
저 이 게임 연습해야겠어요.
이 게임은 <laughs> <laughs> 아, 뭐야, 내가 이겼네?
아! <laughs>
이거 그냥 기다리기만 해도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닌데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 경또 울고 있네요.
아네.
여기 rematch를 누르면 방금 붙었던 사람과 다시 붙을 수 있는데, 경또 이거 보이니? 한번 이거 읽어보실래요?
잡히세요. <laughs>
<laughs> 1대0. <laughs> 자, 다시 붙자. 자, 이번에는 천천히 제대로 하라고 경또. 아, 저기 그쪽은 파인애플을 안 파나봐요. 과일 가게가 참 부실하네.
파인애플이요? 지금
과일 가게에 뭐 과일이 없어요 그쪽은.
파인애플 다 팔렸어요.
<laughs> 벌써 팔렸다고요?
네, 이제 수박 팔 거예요.
아니, 복숭아가 언제 적 건데. 아, 그 위에 거 파인애플이 없다니. 이 가게는 다시 안 와야겠어.
저기요!
아, 왜 그러시죠?
저 파인애플 이제 다시 팔거든요.
<laughs> 그렇네. 파인애플 장사 다시 시작했군요.
가격 100만 원이에요.
아니 금 파인애플인가 가격이 왜 이래?
<laughs>
저기요, 아, 멜론 먼저 만들고 얘기하세요. 저 멜론 만들려고 지금 집중해야 돼요.
아니, 이럴 수가. 거기 과일 정리를 잘 못하나 봐요. 사과가 대체 몇 개야?
아니, 뭐예요? 아니, 그쪽 가게나 잘할 것이지 왜 저희 가게를 자꾸 훔쳐보고 그래요?
거기는 사과랑 파인애플. 아니, 뭐야!
뭐라고요? 사과가 뭐라고요? 그쪽은 포도가 3개나 있네. 아니, 포도 이러다 다 썩겠어. <laughs>
뭐예요?
아, 좀 어렵네. 이거 왜 이러지?
저기요, 제가 보니까 제 생각이 맞았어요.
아, 네? 무슨 생각이요?
그쪽 과일 정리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냉장고 상태가.
아이, 뭐예요? 지금 계속 왜 자꾸 우리 집 가게 냉장고를 보는 거예요?
<laughs> 과일이 너무 많아서 냉장고 전기세가 많이 나오겠어요.
아이, 뭐야? <laughs> 잠깐, 이거 근데 왜 이래? 이거 진짜 잘 안 된다. 아니, 난 평소에 하듯이 똑같이 했는데 왜 이러는 거지?
평소에 못하나 봐요.
아이, 뭐예요? <laughs> 아니, 잠깐, 이거 너무 억지 아니야? 이쪽으로 딱 껴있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니, 아, 두고 보자.
나 얼떨결에 살았다.
격도 잘 되고 있는데, 와! 격도 잘하면은 멜론 만들겠다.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뭐야? 아, 좋아. 저 잘하면 안 돼.
들어가!
근데 여기 뭔가 막혀있어. 뭔가, <laughs> 아, 와, 이번에는 왠지 내가 질 것 같기도 하고.
떼고로로로로로로로.
배를 사과 하나만 더 만들면 되는데? 저기요, 저 사과 하나만 만들면 이제 난리 납니다. 자, 보세요.
안돼!
아, <laughs> 이 포도 뭐야?
<laughs>
<laughs> 이거 잠깐만. 아니, 이건 억지잖아요.
와!
와, 와, 와!
<laughs>
아, 이거
저기요, 저 이제 메론 판매합니다.
멜론 얼굴이 꼭 경또랑 닮았네.
가격은 200만원.
아니, 가격이 2배 올랐잖아.
아주 싸죠?
아니, 잠깐만요. <laughs> 저 지금 아니 내가 더 많이 해가지고 당연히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이 정도쯤 돼야지.
안돼! <laughs> 줄 데가 이제 진짜 없어. 아이! 아차. 아! <laughs> 제가 졌어요.
<laughs> 아,
아직 1대1이야, 경또야.
휴, 제 표정 보세요.
마지막 승부. 아니, 표정. 아니,
민또, 깃발 들고 울고 있어요.
마지막 승부를 시작합니다. 지금 1대1이거든요. 아직 경또가 이긴 거 아니에요. 자, 제대로 갑니다. 이번에 봐주지 않을 거예요.
이거 재밌는데?
완전 재밌어. 시작부터 그쪽이 좀 꼬인 것 같은데요. 냉장고 관리가 참 형편없군요. 아까 제 냉장고 뭐라고 하시더니 사과가 몇 개야.
<laughs> 그 말 하고 싶었어요?
<laughs> 계속 내 거 안 보고 경또 거 보고 있었어.
<laughs>
오, 아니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만드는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쭉쭉쭉쭉.
저기 아까부터 왜 그렇게 말이 없으세요? 저기요?
네.
게임하는 사람 어디 갔나?
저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왜 이렇게 목소리가 조용하세요?
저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집중했어요.
<laughs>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지 않아요, 그쪽?
안돼! 잠깐만.
보셨죠? 이게 바로 멜론이라는 겁니다. 멜론. 아니 뭐야, 경또도 언제 멜론을 만들었대?
보셨죠?
나 왠지 이번에 진짜 수박 만들 수 아니!
후후후후후후.
아니 이럴 수가, 한 번에 이렇게 된다고?
파인애플 만들기.
경또가 운이 좋은 건 알았지만 보통이 아닌걸. 실력도 좋고 운도 좋잖아.
후후후.
자, 합체. 나 이제 나 잘하면 만들 수 있겠다.
뭐요?
저 수박이요.
아니.
아니, 그쪽 기다리세요. 제가 수박 만드는 걸 꼭 보여드릴 테니까.
제가 먼저 만들 거예요.
제가 먼저 만들 거예요. 아, 안돼, 잘못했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여기다 해야지.
<laughs>
<laughs> 아니, 나의 실수는 곧 경또의 행복이라니. <laughs> 아, 진짜 잘하면 만들겠는데 이번에 뭔가. 오,
들어가라, 들어가라, 얘들아. 들어가.
<laughs>
애들이 안 들어가.
내 것도 그래. 좋아.
들어가라.
뭔가
안돼.
배를 난 하나만 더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
<laughs> 아주 필사적이군. 와! <laughs> 가격도.
<laughs>
아, 이거 합쳐져야 되는데.
들어가.
여기다 사과 놓고. 어어. 경또야, 아주 재밌는 걸 보여줄게. 오, 여기 사과만 없으면은 격도 되겠다.
<laughs>
잠깐, 내가 먼저 만들 거야.
잠깐만요.
안돼, 여기 있는 사과 때문에 이런.
<laughs>
아, 이 사과만 없었으면 딱 되는 건데.
잠깐만요. 누가 먼저 만들지 몰라요.
지금 승부가 아주 박빙입니다. 지금 누가 만들지 모르겠어요. 격도야, 미안하지만 끝났어. 와!
아!
<laughs>
뭐야? 수박이다.
내가 여기 수박을 먼저 만들었어.
아네.
이로써 2대1 제가 이겼습니다. 윈!
<laughs> 경또는 결국 수박을 판매하지 못했다. <laughs>
우리 여러분들 이 게임 이제 친구들이랑 함께 같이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Watermelon Go 수박을 꼭 만들어 보세요.